여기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.
음 아프리카가 이상한 것 같은데? 채팅이
지금은 또 나오네. 지금은 또 나오는데
아니 아니 채팅이 느리대 지금.
아프리카 렉이 엄청 심해 지금.
들어오셨.
원래 아프리카 렉도 심하고 버그 더 심하잖아요.
아 그래? 어 요즘에 개선이 아직 안 됐나 보네.
문제 있네, 문제 있어.
아니 뭐 개선한다고 했었거든 처음에.
들었는데?
뭐가?
서클이 빌벤데?
조졌는데 그러면?
아, 비오 타고 가야지 뭐. 비오 찾아가지고. 아, 이거 설정 다시 잡아야 되잖아. 아, 씨.
아 형 그 저장이 안 되는 거야?
저장해놨는데 먹통이야. 그러니까 불러 불러오면 그게 프로그램이 딱 들어와야 되는데 먹통이라고.
싸영의 저주.
이런.
내가 봤을 때 이거 프릭션 문제 같은데?
나는 내 거는 채팅 채팅이 문제가 있는데?
아니, 내 거 저번에도 그랬어. 한 이틀 전에. 이틀 전에 화면 갑자기 로딩 계속 걸린다는 거야, 시청자 한 분이.
음.
근데 내가 모니터링을 해보니까 진짜 화면이 딱 멈춘 상태로 로딩이 계속 돌고 있어.
아 그래서 튕겼구나.
어.
싸영의 저주네.
나는 채팅이 한 이 삼 초, 오 초, 칠 초 이렇게 되는데?
모르겠다. 예냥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어, 서든아 하시는 여성분이시구나.
가시죠. 저희 개미식기 가서 차 몇 대 더 구해서 후다닥 들어가야 돼.
어? 여러분, 여러분, 저 그거 발견했어요.
왜 왜? 뭐요?
그 저기 지하 창고에 있었어요.
사장 간다?
버리고 가죠.
가자 가자 가자.
버리고 가요 그냥.
가자 가자.
간다?
아니야.
<laughs>
간다고. 나오라고 빵빵빵 몇 번 했어.
나왔다고. 미안해 미안해.
아, 추천 감사합니다.
파밍이 중요해? 가야 되는 게 중요하지?
예, 갈 길 멀어 진짜. 빨리 해야 돼. 나 파밍도 지금 쓰레기야.
어, 아, 형 거 다시 켜주려고.
야, 나 연막 두 개밖에 없어. 건지고. 차 있으세요? 재현님?
아니요.
들어갈게. 어, 저 앞에 다시아 있네. 다시 한 분 타시고 내려가면서 차 더 구할게요.
삼 번 사 번 내리세요. 삼 번 사 번.
네.
차를 더 구해야 돼. 기름 꽝이. 어, 뭐야? 이거 차 하나 더 있네. 다시야. 형님 뒤에 하얀 다시야, 하얀 다시야.
확인 확인. 꺼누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유에이지 하나 있고 다시 하나 더 보이고. 어, 보트다. 기름 있는 사람 우리 기름 구해서 보트 타고 갑시다.
야, 기름 여기에 있지 않을까?
보트.
여기?
어, 그러니까 이거 털어보자. 털고 보트 타고 갑시다. 야, 답이 없다.
아니 근데 그 비밀 비밀방 나왔다며. 비밀방 저기 했다는데? 뭐 있다는데?
예, 지하 창고에 있었어요.
그럼 열쇠 한번 먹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?
갈 수 있겠어?
그래도 가봐야 되지 않을까? 아깝잖아. 먹고 차라리 그냥 비상호출을 타고 가던가.
형 있으면 다행인데 없으면은 망이야.
일단 비상호출 찾고 얘기해야 돼 지금 상황으로는.
알지? 어, 비상호출 없으면 우리 진짜 똥망이야.
예?
서클었어요?
지가 지한 씨가 열심히 모은 거로 못 쓰고 가면 한에 맺힐 거 아니야.
음.
그러니까 네가 찾아야지.
아니, 일단 찾아볼게.
니가 비제이잖아. 너는
나만 비제이야? 제리 형도 있는데?
튕기셨잖아. 꼈다가 들어오셨잖아.
오케이, 찾아볼게.
<laughs>
자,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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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여기 누가 털었다? 없을 것 같아요.
도시락 털는데요?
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야, 그냥 가자.
보트 기기?
어, 보트 기기.
야, 이거 큰일 났다. 힐템도 별로 없는데.
그니까요, 이거 지금
총체적 난국이야.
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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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트 기기 기름이 없는데 이제는.
<laughs> 자, 총체적 난국이네.
아 진짜 씨. 그냥 난감하네 이거.
야, 그냥 차 타고 들어가는 게 낫지 않아? 기름이 없으니까?
아니 보트는 만땅이잖아. 그 부스트 안 누르면은 되지.
아, 잠깐만, 이거 뭐야 이거.
형님
어.
<laughs> 나 깜짝 놀랐네. 형, 무슨 점프하길래.
아이, 키가 키가 <laughs> 두 번 눌러져.
나는 형 혹시 아 여름휴가 아직 안 갔나 해서.
뭐라고?
<laughs> 아 휴가철인가 해서.
<laughs>
야, 진짜 멀다.
요렇게 지나갈 때 요쪽에 배인 아니 차 있나 좀 봐줘요. 혹시?
차?
어 지나갈 때 요렇게.
<coughs> 그럼 거기에서 차 타고 그냥 가자 이 말이지?
차 타자며. 니가 차 타고 한번 통다 당했어. 어떻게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니까.
그냥 가자.
그냥 싸형만 내리고 가요. 싸형만 내리고.
아니야, 그냥 가자.
<laughs>
왜? 차, 차 타고 싶다며.
아니야 아니야, 안 타도 될 것 같아.
타. 구해줄 테니까 타라고.
아니야, 안 타도 될 것 같아.
고기 방패.
니가 고기방패 해 임마.
뭐라고?
니가 고기방패 하라고.
아니야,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.
우린 안전하게 들어갈 테니까. 자, 붕대에 감으시고. 어?
전 핑크가 없어요.
아허, 어, 어허? 붕대가 없으시다고요? 잠깐 속도 좀 낼게요.
네.
구상은 있으시죠?
구상 다섯 개 있어요.
뭐야, 나랑 똑같네?
네가 하나를 더 드려야지.
그럼 난 네 개.
누워도 돼.
이분도 살리세요.
이거 뭐, 뭐 노보 들어가야겠네.
뭐 여기 노보 해안가나 아니면 이쪽에 가서 계산해야 될 것 같아.
근데 저거 뒷라인 저거 올라가는 거 올라가지나?